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 이진아웃으로 1심에서 구속됐으나 항소심에서 집행유예 받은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사건은 섣불리 무죄를 주장했다가 구속된 사건인데 함부로 무죄 주장을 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피고인은요, 2015년 1차 음주 적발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2023년 2차 음주운전에 적발됐는데 1심에서 이런 내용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피고인은 무죄다. 경찰이 불법으로 날 체포했다. 그리고 경찰은 호흡 측정 기회를 제대로 주지 않았다. 그러자 1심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피고인, 주취정황 보고서 서명한 거 피고인이 한 거 아닌가요? 네, 재판장님, 제가 서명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요? 그럼 경찰관 불러서 물어봐야겠네요. 그러자 법정에 나온 경찰관이 피고인이 서명을 한 것이 맞고 서명을 하게 된 경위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상세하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1심 판사는 바로 피고인에게 징역 1년을 선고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피고인을 만났어요. 아니, 증거기록 보니까 너무 무리한 주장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도 무죄란 입장 유지하나요? 변호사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제가 여기까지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항소심에서는 인정하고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항소심 법정에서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피고인 1심에서 무죄 주장했는데 이제 와서 번복하는 이유가 뭔가요? 네, 재판장님, 피고인이 1심에서 조금 무리한 주장을 했습니다. 기록 보시면 처음 단추가 조금 잘못 깨어졌던 것 같습니다. 허허 참, 피고인이 구속되어 있는데 변호인은 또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 네, 피고인이 구속되는 바람에 가족들이 대신 많이 고생했습니다. 빠지지 않고 정상자료 준비했으니 피고인에게 집행유예 선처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피고인은 집행유예로 풀려나게 됐는데요. 몇몇 사람들이 음주운전 사건을 가볍게 생각하고 무혐의, 무죄 주장했다가 괘씸죄로 구속되는 사례를 종종 접하곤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한번 휙 돌아버리면요, 앞뒤 물불 안 가리고 나는 무조건 무죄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무죄를 주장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내가 술 마시고 운전한 것은 맞기 때문에 재범 방지를 위한 노력을 했다라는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유죄가 인정되는 순간 바로 다이렉트 감옥행 티켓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아예 처음부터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다면 그럴 일도 없었을 텐데 음주운전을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